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전지현 팀장입니다. 요즘 대세적인 차량 제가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디자인과 실용성 두 가지 모두 가지고 나온 쏘렌토 엠큐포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외관 보고 오셨습니다. 일단 이 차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엠큐포 이 점 이 디젤 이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등록하여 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대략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는 있으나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 조수석 휀다, 조수석 문, 조수석 뒷문까지 이렇게 세 가지 교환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저랑 같이 보시면서 외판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은 라이트, 에이치아이디 등으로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본네트 부분에 큰 돌방이나 스크래치 없이 괜찮고요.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넘었을 때 운전석 휀다, 문, 뒷문, 뒤 휀다까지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이고요. 사이드 리필터 정말 나와 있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휠 컨디션 깨끗하게 나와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썬팅에 요런 자국이 있는데 요거는 오시기 전 만약에 출고하시게 되면 이거는 저희가 서비스로 해드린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돼 있어서 이렇게 이쁘게 라이트가 들어오면서 비상등이 켜지면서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파워 트렁크 버튼 여기 있고요. 트렁크 공간 정말 충분히 활용성 있고 넓게 나왔고, 폴딩이 되는 의자이기 때문에 의자를 덮-, 접혀서 캠핑용이나 캠핑을 하시기에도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측 조수석 쪽 설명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쪽 넘어왔을 때 조수석 뒤 휀다, 뒷문, 조수석 앞문, 앞 휀다까지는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외관 컨디션은 외관 컨디션 대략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탑승해서 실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저 일단 썬루프를 개방해 놓은 상태고요. 뒤에 라이트를 지금 불을 켜놓고 일단 영상을 찍겠습니다. 딱 전체적으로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것도 너무 괜찮고요.
옵션들이 좀 많은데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천장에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있게 있고, 여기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전방에 이제 디지털 플레이어 있고요. 디지털 플레이어 보시게 되면 디지털 플레이어 쪽에 이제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공조기 버튼이 있으시고 공조기도 터치패드로 잘 작동이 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은 통풍 열선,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돼요. 앞좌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에스비더블유라고 하더라고요. 이 파킹 이름을 에스비더블유라고 하는데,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열선 들어가 있고 around view, auto hold, 전자 파킹까지. 이거는 모드 변경하는 거고요. 이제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뭐 이렇게 해갖고 변경하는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조구입니다. 지금 핸즈프리 기능도 다 있고 반자율 주행도 있고 메모리 시트 장착돼 있고요. 차선 이탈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파워 윈도우가 장착이 돼 있어서 앞좌석 창문 내리고 올리고 가볍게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이 차 말씀드린 게 뭐가 좋다고 했죠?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시세, 이 정도 연식, 이 정도 키로수, 이 정도 교환이 있어도 최소 옵션으로 따졌을 때는 한 이천팔백에서 이천구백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김 대표님께서, 필승모터스 김정훈 대표님께서 이 차를 한번 해봐라, 그래서 이천육백오십에 수수료 받지 말고 너가 한번 팔아봐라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차는 수수료 없습니다. 빨리 구매하신 분이 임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꼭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는 제가 따로 설명드릴 건 없고, 일단은 여기 walk-in 시트도 여기 장착이 돼 있고, 실내도 그렇게 사용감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십삼만 육천육백십오 킬로미터 탔는데 실내 사용감은 그렇게 없어요. 정말로 깔끔하고요. 십삼만 탔다고 보기에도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큰 문제 없을, 제가 김 대표님 이거 오일팬에 이제 미세누가 찍혀서 오일팬에 미세누를 수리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영수증도 갖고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리셔서 제가 총평으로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총평으로 말씀드리자고 하면 이 차 신차가 삼천육백만 원짜리 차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도 대략 한 삼사백만 원 정도 추가하신 차량이고, 지금 현 시세 저희가 불과 천이백만 원 정도 차이나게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이전비, 매도비, 성능보증료만 납부하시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필승모터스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만 가지 여러 대 차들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차량 있으시면 보시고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부족한 전재현 팀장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차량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대표번호로 꼭 연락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